제가 요즘 영상 촬영하고 있지만 가끔 초점이 안 맞아서 저를 찍어야 될 초점이 배경만 또렷하고 저는 정작 흐릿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초점을 맞추지 못하면 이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뭘 주시는지 모르고 엉뚱한 곳만 열심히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문제만 열심히 보고 있어요. 문제 앞에 있는 하나님은 정작 흐릿해서 놓칠 때가 있습니다. 지금 네가 걷고 있는 그 땅은 광야야, 사막이야. 너의 생각이랑 나의 생각이 달라. 지금 너가 살 수 있는 길은 타이어에 바람을 빼야 돼. 바람을 빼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마음속에 불만이 생깁니다. 하나님, 왜 지금 이 시점에서 바람을 뺍니까? 나는 이 시점이야말로 속도를 내야 될 것 같은데 왜 우리 자녀 바람 빼십니까? 왜 지금 내 건강의 바람, 재물의 바람, 환경적인 거 왜 바람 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불만이 생겨요. 내 기준으로는 이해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기준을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편에 서서 하나님 보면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편에 서서 나를 바라봐야 비로소 진짜 기준을 가지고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면 우리의 상황 속에 바람이 빠지는 것 같은 순간, 불만과 불평이 나오는 순간, 괴롭고 답답한 순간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성숙하고 성장케 하시는 계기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오늘 흘리는 눈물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쁨의 눈물로 바꾸십니다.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실패는 영원한 실패가 아니라 결국은 이걸 딛고 일어나는 하나님의 승리로 바꾸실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안에 불평과 불만이 들어올 때 여러분, 사단에게 속지 마시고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내 기준으로 판단하면 불평이 나올지 몰라도 하나님 기준으로 보면 여러분 반드시 잘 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 기준으로 삼아서 늘 하나님 신뢰하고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